포천스마트부동산 방문 감사드립니다. 이번 소개드리는 주택은 수도권과 가까워 전원주택으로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는 지역으로 서울 잠실역은 40분대, 서울 수락산역은 20분대 이동이 가능한 곳에 위치합니다. 주변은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선정한 만큼 청정지역입니다. 본주택에서 고모리 호수공원까지는 차량 5분 거리 3km 지점으로 주민들께서는 호수공원 산책로를 거니며 건강을 챙기시고 계십니다. 전원주택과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 학교와 마트 등이 있어서 생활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 지역에 위치합니다. 대지의 전체의 면적은 약 217평이며 건물의 연면적은 약 70평입니다. 정원부터 그림같이 아름다운 전망의 드림하우스입니다. 광릉숲 자락과 어우러진 품격이 다른 하이클래스 전원주택으로 봄부터 가을까지는 숲속에 들어선 포근함과 웰빙의 종착역으로 찌든 도시를 벗어나 전원석 아름다운 집으로 포근하고 안락한 공간입니다. 포천 국립수목원의 광릉숲이 본주택을 포근하게 감싸고 있으며 포천국립수목원까지는 차량 5분 거리 3km에 위치하여 유네스코 생물권보존지역 광릉수목원 둘레길 산책도 매일 가능한 곳입니다. 지금부터는 주택의 내부 공간을 소개하겠습니다. 1층 약 38평, 2층 약 32평의 크기로 2017년 6월 21일 준공되었습니다. 1층의 구조는 침실 2, 욕실 1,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넓고 높은 거실 공간으로 개방감 우수하며 광릉숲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신축과 동일한 컨디션으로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현관 기준 좌측으로 침실 두 곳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큰 환기창을 갖추고 있기에 습기 걱정 없는 1층 공용 욕실입니다. 집안 내부 창호는 최고급 이중창호가 설치되어 있어서 단열 또한 걱정 없으며 보일러는 난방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지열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기에 한겨울에도 한 달 난방비는 30만원 내외로 걱정 없이 겨울을 지내실 수 있습니다. 2층 구조는 침실 3개와 욕실 2개 그리고 조그만 거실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의 거실 공간입니다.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는 싱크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포천 광릉숲 전원주택은 제2외곽순환고속도로 개통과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로 서울 강남권은 40분대 이동이 가능하며 의정부 생활권 지역으로 대학종합병원인 의정부 성모병원과 을지대학병원을 20분대 이동 가능하며 대형 할인마트 코스트코는 약 15분 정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하여 도시의 인프라를 모두 이용 가능한 곳입니다. 도시 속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는 지역입니다. 자녀분들과 손님들께서 오시면 불편하지 않도록 설계해 놓으신 2층입니다. 2층 공간에서도 멋진 정원과 광릉숲 풍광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귀한 전세 매물로 전세 금액은 7억 원입니다. 현재 세입자 거주 중이며 입주 시기 최대한 맞추어 드립니다. 포천 스마트 부동산은 광릉숲 전원주택 매물 최다 보유민 구해조엄지 집 보러 가는 날 생방송 투데이에서 광릉수목원 전원주택을 안내하고 소개한 공인중개사입니다. 여러분의 멋진 보금자리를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 본주택의 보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기재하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